혹시 방에 들어섰다가 왜 들어왔는지 완전히 잊어버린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수년간 알고 지낸 사람의 이름이 기억나지 않아 애를 먹은 적은요? 저는 김 박사이며 신경과 의사로서 30년 넘게 놀라운 현상을 목격했습니다. 70대, 80대, 심지어 90대까지도 가장 명석한 정신을 유지하는 환자들은 매일 십자 말풀이를 풀거나 비싼 영양제를 섭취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아니었습니다. 아닙니다. 그들은 대부분의 의사들이 간과하는 단순한 진실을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뇌 건강은 정신운동보다 훨씬 더 기본적인 것에 달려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혈류입니다. 스마트폰을 보거나 독서를 하거나 머리를 앞으로 숙인 채 책상 작업을 하며 몇 시간을 보내면 뇌로 가는 혈류가 극적으로 감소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목 근육이 만성적으로 긴장하면 혈류가 최대 40%까지 감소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생각하고 느끼고 기억하는 모든 것을 제어하는 기관에 40% 더 적은 영양분이 공급되는 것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목 운동을 하루 3분만 해도 뇌로 건강한 혈류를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장비도 복잡한 루틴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3분간의 부드러운 움직임만으로 목이 가벼워지고 정신이 맑아지며 시간이 지나면 영원히 사라졌다고 생각했던 수년간의 인지 기능을 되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간단한 운동의 힘을 심지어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보여주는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81세에 은퇴한 교사 이 씨는 초기 파킨슨병을 앓고 있었는데 처음 저희 클리닉에 왔을 때 자신의 이름조차 거의 쓸 수 없었습니다. 그의 필체는 읽기 힘들었고 그저 떨리는 낙서 같았습니다. 그의 목은 너무 앞으로 나와 있어서 머리가 몸 앞에 매달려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눈물을 글썽이며 저에게 말했습니다. 김 박사님, 손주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들이 실제로 읽을 수 있는 편지를 써주고 싶어요. 이 병 때문에 소통할 능력을 잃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그에게 간단한 목 운동을 가르쳤고 그는 매일 2번, 한 번에 3분씩 꾸준히 연습했습니다. 3개월 이내에 그의 자세는 극적으로 개선되었고 놀랍게도 그의 필체가 너무 좋아져서 다시 손주들에게 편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 정보가 오늘 당신에게 도움이 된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바로 지금 집에서 뇌로 가는 혈류를 회복하는 방법을 정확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운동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운동은 경동맥을 통한 혈류를 즉시 개선하도록 고안되었습니다. 의자에 앉거나 침대에 누워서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더 쉽기 때문에 앉아서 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먼저 흉쇄 유돌근을 찾아보세요. 귀 바로 아래 목 옆쪽에 손을 대세요. 이제 머리를 반대쪽으로 부드럽게 돌리세요. 튀어나오는 그 두꺼운 근육 줄기가 느껴지시나요? 그것이 바로 흉쇄 유돌근입니다. 귀 뒤에서 쇄골 위쪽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다음은 올바르게 마사지하는 방법입니다. 엄지와 손가락으로 귀 근처 위쪽에서 시작하여 이 근육을 부드럽게 잡으세요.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 단단한 압력을 느껴야 하지만 날카로운 통증은 아니어야 합니다. 엄지를 한쪽에, 손가락을 다른 쪽에 두고 두꺼운 밧줄을 잡듯이 근육을 잡으세요. 이제 마사지하는 쪽으로 머리를 아주 살짝 기울이세요. 이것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작업하기 쉽게 만듭니다. 이 자세를 유지하고 근육을 부드럽게 잡은 채 30초 동안 있으세요. 천천히 자연스럽게 숨을 쉬세요. 숨을 참지 마세요. 30초 후 손을 풀고 약 5cm 아래로 내리세요. 근육의 중간 부분을 같은 방식으로 잡으세요. 또 30초 동안 잡으세요. 그런 다음 근육이 쇄골에 붙어있는 아래쪽 부분으로 한 번 더 내려가세요. 30초 동안 잡으세요. 이제 중요한 안전지침입니다. 절대로 동시에 목의 양쪽을 누르지 마세요. 경동맥은 뇌로 가는 모든 혈액을 운반합니다. 양쪽을 동시에 압박하면 혈류가 너무 많이 감소하여 현기증이 나거나 심지어 기절할 수도 있습니다. 항상 한쪽을 완전히 마사지한 다음 다른 쪽으로 바꾸세요. 한쪽을 마친 후 잠시 조용히 앉아 목이 얼마나 다르게 느껴지는지 살펴보세요. 해당 부위의 따끔거림, 따뜻함 또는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것은 건강한 혈류가 돌아오는 증거입니다. 이제 반대쪽에서도 전체 과정을 반복하세요. 이 운동만으로도 하루 2번 각 90초씩만 해도 2주 이내에 경동맥 혈류를 30% 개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 운동은 훨씬 더 깊이 작용할 것입니다. 두 번째 중요한 운동은 두개골 바닥에 있는 작지만 강력한 근육인 후두하근을 목표로 합니다. 이 근육들은 척추동맥을 단단한 주먹처럼 감싸고 있습니다. 이 운동은 약간 다른 기술이 필요합니다. 손을 목 뒤로 뻗어 두개골 바닥을 찾으세요. 손가락을 위로 움직여 두개골 아래쪽의 뼈 능선에 닿을 때까지 가세요. 이 능선 바로 아래에서 작은 골짜기나 함몰 부위가 느껴질 것입니다. 이곳이 후두하근이 붙어 있는 곳입니다. 척추의 한쪽 중앙에서 약 2, 5cm 떨어진 이 함몰 부위 중 하나에 엄지를 대세요. 부드럽지만 단단한 압력을 가하여 두개골 바닥으로 위쪽으로 누르세요.
날카로운 통증을 유발할 정도로 세게 누르지는 않지만 분명히 압력을 느껴야 하며 약간의 뻐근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불편함은 정상입니다. 이 근육들은 관심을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이 압력을 유지하면서 천장을 올려다보는 것처럼 머리를 아주 살짝 뒤로 기울이세요. 이 자세를 30초 동안 유지하세요. 30초 후 압력을 풀고 엄지를 척추의 다른 쪽 중앙에서 약 5cm 떨어진 곳으로 옮기세요. 같은 과정을 반복하세요. 두개골 위쪽으로 압력을 가하고 머리를 살짝 뒤로 기울이고 30초 동안 유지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이 운동을 누워서 해야 하는지 앉아서 해야 하는지 묻습니다. 어느 자세든 효과가 있지만 저는 머리 밑에 작은 베개를 베고 똑바로 누워 있으면 완전히 이완하기 더 쉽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누워 있을 때 중력이 머리를 자연스럽게 뒤로 기울이는데 도움이 되므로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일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운동이자 전반적인 목 기능과 뇌 혈액순환에 가장 극적인 개선을 가져오는 운동입니다. 팔자 운동이라고 불리는데 턱만 사용하여 공중에 숫자 8 모양을 그리는 것입니다. 정확히 수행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의자의 등을 똑바로 세우고 발을 바닥에 평평하게 놓고 앉으세요. 어깨는 완전히 이완시키고 귀 쪽으로 들어 올리지 마세요. 턱이 붓을 들고 있다고 상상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벽에 큰 팔자를 그릴 것입니다. 턱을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것부터 시작하여 부드럽게 아래로 쓸어내려 왼쪽으로 그리고 위로 다시 오른쪽으로 움직여 팔자의 한 고리를 완성하세요. 움직임은 한 번의 부드러운 스트로크로 그리는 것처럼 연속적이고 유동적이어야 합니다. 어깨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머리와 목만 움직입니다. 이 유동적인 팔자 움직임을 1분 동안 계속하세요. 네, 꽉 찬 60초입니다. 움직임을 부드럽고 조절되게 유지하세요. 서두르지 마세요. 머리가 팔자의 각 부분을 통과할 때 목의 여러 부분에 부드러운 스트레칭이 느껴질 것입니다. 많은 환자들이 처음에는 이 운동으로 어지러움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것은 정상이며 실제로는 좋은 징조입니다. 당신의 뇌가 움직임 정보를 처리하는 방법을 다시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천천히 시작하세요. 어지러움을 느끼면 30초 동안 더 작은 팔자 움직임을 하세요. 며칠 동안 뇌가 적응함에 따라 점차 움직임의 크기와 지속 시간을 늘려 1분 동안 편안하게 완료할 수 있도록 하세요. 이 단일 운동만으로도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하면 3주 이내에 경추 운동 범위를 40, 60도까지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운동 범위가 좋아진다는 것은 동맥 압박이 줄어들고 혈류가 훨씬 좋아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목 근육이 과도하게 사용되는 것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목 주변의 지지 근육을 다룰 필요가 있습니다. 목에서 어깨까지 이어지는 상부 승모근은 머리가 앞으로 숙여진 자세를 가진 사람들에게서 종종 극도로 긴장됩니다. 이 운동은 놀랍도록 간단합니다. 팔을 옆구리에 자연스럽게 늘어뜨린 채 편안하게 앉거나 서세요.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세요. 숨을 들이마시면서 어깨를 귀 쪽으로 최대한 높이 으쓱 올리세요. 움직임을 정말 과장하세요. 이 들어 올린 자세로 5초 동안 어깨를 유지하세요. 상부 승모근에 긴장이 쌓이는 것을 느끼세요. 이제 핵심 부분입니다. 입으로 힘껏 숨을 내쉬세요. 거의 한숨 쉬는 것처럼요. 동시에 어깨를 최대한 빠르고 멀리 아래로 떨어뜨리세요. 중력이 어깨를 아래로 당기도록 하세요. 마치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것처럼 해방감을 느끼면서 어깨를 떨어뜨리세요. 방금 만들었던 긴장과 이 갑작스러운 이완 사이의 대조를 느껴보세요. 이 으쓱하고 이완하는 동작을 10번 반복하세요. 각 반복은 총 약 8초가 걸립니다. 5초에 으쓱하는 긴장, 3초에 떨어뜨리는 이완입니다. 이것은 만성적인 근육 유지 패턴을 놓도록 신경계를 훈련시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어깨는 자연스럽게 더 낮고 편안하게 위치하여 목의 압력을 덜어줍니다. 마지막 기본 운동은 대부분의 목 문제, 즉 거북목 자세의 근본 원인을 다룹니다. 턱 당기기 운동은 깊은 목 굴곡근, 즉 머리를 지탱하고 척추 위에 올바르게 정렬해야 하는 목 앞쪽 근육을 재훈련시킵니다. 턱 당기기를 수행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등을 똑바로 세우고 앉거나 서세요. 정면을 똑바로 보세요. 이제 누군가가 당신의 머리를 눈높이를 유지한 채 부드럽게 뒤로 당긴다고 상상하세요. 턱을 가슴 쪽으로 기울이지 마세요. 대신 이중턱을 만드는 것처럼 턱을 똑바로 뒤로 당기세요. 귀가 어깨 쪽으로 뒤로 움직여야 합니다. 목 뒤쪽에 부드러운 스트레칭이 느껴지고 수년 동안 제대로 작동하지 않던 근육들이 활성화되기 시작하면서 목 앞쪽에 이상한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 당긴 자세를 10초 동안 유지하세요. 정상적으로 숨을 쉬세요. 숨을 참지 마세요. 풀고 시작 자세로 돌아오세요. 3초 동안 쉬세요. 그런 다음 반복하세요. 10번 반복하세요. 전체 운동은 약 2분이 걸립니다. 이 운동은 다른 어떤 운동보다도 낮 동안 머리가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방지합니다. 머리를 올바르게 정렬해야 하는 자세 반사를 재훈련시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보통 6, 8주 이내에 당신이 의식하지 않아도 정상적인 휴식 자세가 극적으로 개선될 것입니다. 우리가 다룬 모든 것을 결합한 완전한 3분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루틴은 하루 2번, 아침과 저녁에 한 번씩 해야 합니다. 아침 세션은 뇌를 깨우고 하루를 위한 목을 준비합니다. 저녁 세션은 낮 동안 축적된 긴장을 풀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더 나은 수면을 촉진합니다. 다음은 당신의 완전한 루틴입니다. 등받이가 좋은 의자에 편안하게 앉으세요. 타이머를 3분으로 설정하세요. 1분. 목의 오른쪽 흉쇄유돌근 마사지에 30초를 할애하세요. 제가 가르쳐 드린 대로 세 지점에서 근육을 잡으세요. 각 지점을 10초 동안 잡으세요. 그런 다음 왼쪽에도 30초를 할애하세요. 같은 과정입니다. 2분. 후두하근 이완에 30초를 할애하세요. 두개골 바닥에 그 골짜기들을 찾으세요. 오른쪽을 15초 동안 압박하세요. 왼쪽을 15초 동안 압박하세요. 그런 다음 즉시 팔자 운동을 시작하세요. 30초 동안 턱으로 부드러운 팔자를 그리세요. 3분. 어깨 으쓱하고 이완하는 동작을 10번 반복하세요. 각 동작은 약 6초가 걸립니다. 10번의 으쓱이 끝난 후 각 5초씩 잡고 짧은 휴식을 취하며 턱 당기기 10번으로 마무리하세요. 그게 전부입니다. 3분. 하루 2번. 총 6분이면 뇌로 가는 혈류를 극적으로 개선하고 인지기능 저하 위험을 줄이며 잠재적으로 당신의 삶에 수년간의 정신적 명료함을 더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너무 간단해서 실제 변화를 만들 수 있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장담하건대 가장 강력한 변화는 종종 가장 간단한 개입을 꾸준히 할 때 옵니다. 당신의 몸은 올바른 조건을 주면 스스로 치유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운동들은 천천히 당신의 뇌를 굶주리게 했던 기계적 제약을 제거함으로써 그러한 조건을 만듭니다. 만약 이 영상이 즐거웠고 이 운동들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벨을 클릭해 주세요. 이것은 이러한 삶을 변화시키는 기술이 필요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이 운동들이 왜 그렇게 강력하게 작동하는지 정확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개선의 현실적인 시기에 대해 매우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헛된 희망을 드리고 싶지 않지만 실제 이점이 나타나기 전에 너무 일찍 포기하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뇌와 신경계는 적응하고 치유될 시간이 필요합니다. 처음 3일 이내에 목이 더 느슨하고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이 더 가벼워진다고 마치 무게를 덜 지고 있는 것처럼 느낀다고 말합니다. 또한 불편함 없이 머리를 더 멀리 돌릴 수 있다는 것을 알아차릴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초기 변화는 실제이지만 시작에 불과합니다. 일주 말에는 정신적 명료함에 미묘한 개선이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 오후의 안개가 조금 더 일찍 걷힐 수도 있습니다. 이름이나 열쇠를 어디에 두었는지 기억하는 것이 약간 더 쉬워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개선은 작지만 중요합니다. 당신의 뇌가 더 많은 산소를 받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3주째에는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변화를 알아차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가족들이 당신이 더 또렷해 보이거나 기억력이 더 좋아졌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증가된 혈류가 실제 신경학적 회복을 지원할 충분한 시간을 가졌을 때입니다. 새로운 연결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잠자던 뇌 세포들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6주째, 이는 대부분의 임상 연구에서 표준 기간인데 상당한 개선을 경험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이 훨씬 더 좋은 기억력, 더 명확한 사고, 개선된 기분, 더 나은 수면의 질, 그리고 훨씬 적은 목 통증이나 두통을 보고합니다. 이것들은 미묘한 변화가 아닙니다. 이것들은 일상활동을 눈에 띄게 더 쉽게 만드는 삶을 변화시키는 개선입니다. 3개월 동안 꾸준히 연습한 후 많은 환자들이 제가 돌파의 순간이라고 부르는 것을 경험합니다. 이때 가족 구성원들이 당신이 더 또렷하고 어딘가 젊어진 것 같다고, 옛날에 당신 같다고 말합니다. 이때 수년간의 인지 기능 저하가 측정 가능한 방식으로 역전되기 시작합니다. 저는 꾸준한이라는 단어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 운동들은 효과가 있지만 꾸준히 해야만 합니다. 가끔 하루 이틀 빼먹는 것이 진행을 망치지는 않겠지만 한 주에 몇 번 하다가 2주 동안 잊어버리는 등 산발적으로 하면 제가 설명하는 극적인 결과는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식물에 물을 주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세요. 한번 잘 물을 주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꾸준히 정기적으로 물을 주어야 식물이 잘 자랍니다. 작년에 저희 클리닉에 오신 74세 할머니 박 여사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녀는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손자의 이름을 계속 잊어버렸습니다. 엄마가 일하는 동안 그녀가 키운 아이, 매일 식사를 먹이고 매일 아침 학교에 데려다 준 아이. 그의 이름이 하루에도 여러 번 기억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초기 치매에 걸렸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녀를 검사한 후 저는 다른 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녀의 인지 테스트 결과는 사실 그녀의 나이에 비해 매우 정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목 옆 근육을 부드럽게 눌렀을 때 그녀는 거의 진찰대에서 뛰어내릴 뻔했습니다.
통증이 너무 심했습니다. 귀 뒤에서 쇄골까지 이어지는 중요한 근육인 그녀의 흉쇄 유돌근은 강철 케이블처럼 단단했습니다. 초음파로 경동맥을 통한 혈류를 측정했을 때 수치는 제 의심을 확증해 주었습니다. 그녀의 뇌는 필요한 혈류의 절반도 차에 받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수백만 명의 노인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숨겨진 전염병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뇌 혈류 감소는 인지기능 저하의 가장 초기 지표 중 하나입니다. 치매 공식 진단보다 5와 10년 먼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신의 뇌세포는 말 그대로 산소에 굶주려 천천히 하나씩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원인은 뇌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목에 있습니다. 당신의 일상적인 자세를 생각해 보세요. 스마트폰을 볼 때 머리가 앞으로 기울어집니다. 책을 읽거나 텔레비전을 볼 때 머리가 앞으로 기울어집니다. 식탁에서 식사할 때, 컴퓨터로 작업할 때, 운전할 때 당신의 머리는 끊임없이 척추에서 멀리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 거북목 자세는 너무 흔해져서 연구자들이 이름을 붙였습니다. Text neck이라고요. 그리고 그것은 당신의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을 조용히 파괴하고 있습니다. 머리가 척추 바로 위에 있는 자연스러운 위치에서 5cm 앞으로 이동할 때마다 목 근육이 지탱해야 하는 무게는 5kg씩 증가합니다. 머리가 7, 5cm 앞으로 나와 있다면 이는 매우 흔한데 당신의 목 근육은 깨어있는 매 시간마다 추가로 13, 5kg의 압력을 지고 있는 것입니다. 끊임없는 긴장으로 지친 이 근육들은 만성적으로 수축됩니다. 절대 완전히 이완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경동맥 주위를 조이면서 뇌가 절실히 필요로 하는 혈액 공급을 서서히 차단합니다. 좋은 소식, 제가 정말로 들어주셨으면 하는 희망적인 소식은 이 과정이 완전히 되돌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손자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했던 박 여사님은 제가 방금 가르쳐드린 운동을 매일 아침과 저녁 단 3분씩 했습니다. 3주 이내에 가족들은 그녀가 더 또렷해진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3개월 이내에 그녀는 그 소중한 이름을 다시는 잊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경동맥 혈류는 68% 증가했습니다. 더 깊이 들어가기 전에 이 운동들이 정확히 무엇을 성취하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당신의 뇌는 두 가지 주요 경로를 통해 혈액을 받습니다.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경로는 경동맥으로 손가락을 턱선 아래에 부드럽게 대면 목의 양쪽에서 박동하는 것을 실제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동맥들은 뇌로 가는 전체 혈액의 70, 80%를 공급합니다. 당신이 형성하는 모든 기억, 당신이 하는 모든 생각, 당신이 말하는 모든 단어는 이 동맥들이 열려 있고 깨끗하게 유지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두 번째 경로는 척추동맥으로 경추, 즉 목뼈의 작은 터널을 통해 흐르며 뒤쪽에서 뇌로 들어갑니다. 이 동맥들은 뇌 혈류의 나머지 2030%를 공급합니다. 특히 균형, 조정, 그리고 호흡 및 심장 박동과 같은 자동 기능을 제어하는 뇌 부분에 중요합니다. 이제 당신이 이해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두 동맥 시스템 모두 긴장된 목 근육으로 인해 손상될 수 있습니다. 흉쇄유돌근은 경동맥을 직접 압박합니다. 한편 후두하근이라고 불리는 두개골 바닥의 작은 근육 그룹은 척추동맥을 압박할 수 있습니다. 두 시스템 모두 제한될 때 당신의 뇌 전체는 만성적인 산소 결핍에 시달립니다. 최근 서울대학교 병원 연구팀은 만성목 통증 환자 300여 명을 대상으로 첨단 영상 기술을 사용하여 뇌 혈류를 측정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목 근육이 긴장된 환자들은 뇌의 여러 부위, 특히 기억, 의사결정 및 주의를 담당하는 전두엽으로의 혈류가 현저히 감소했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 환자들이 6주 동안 특정 목 스트레칭과 운동을 했을 때 혈류가 극적으로 증가했으며 인지 테스트 점수가 평균 32% 향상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기억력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혈류 감소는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칩니다. 당신의 기분, 당신의 에너지 수준, 집중하고 몰두하는 능력, 당신의 수면의 질, 오후 피로, 수면 장애 또는 정신적으로 흐릿함을 호소하는 많은 환자들은 노화로 고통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뇌로 가는 혈액 순환 불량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방금 배운 운동으로 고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기에 당신에게 드리는 도전입니다. 오늘 시작하세요. 내일이 아닙니다. 오늘, 바로 지금 이 영상이 끝나기도 전에 흉쇄유돌근 마사지를 한번 하세요. 목의 각쪽에 단 90초씩만요. 차이점을 느껴보세요. 머리가 얼마나 가벼워지는지, 목이 얼마나 쉽게 움직이는지 느껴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당신 뇌 회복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오늘 당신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고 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기억력이나 뇌 건강에 대해 걱정하는 지인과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함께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인지 기능을 보호하고 노년까지 더 충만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아래에 댓글을 남겨 이 운동을 언제 시작할지 알려주세요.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라고 쓰세요. 행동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단순한 공개적인 약속이 실제로 행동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60% 이상 높여줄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의 뇌는 치유되기를 원합니다. 당신의 몸은 스스로 회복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이 운동들은 단지 당신의 자연 치유 능력을 막고 있던 장애물을 제거할 뿐입니다. 하루 2번 3분. 그것이 당신의 인지 궤적을 바꾸고 잠재적으로 당신의 삶에 수십 년의 정신적 명료함을 더하는 데 필요한 전부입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수면의 질 개선 및 밤 동안의 뇌 해독을 위한 고급 기술을 탐구할 것입니다. 그때까지 이 운동들을 꾸준히 하세요. 당신의 뇌가 당신에게 감사할 것입니다. 당신의 가족이 당신에게 감사할 것입니다. 그리고 수년 후에 당신은 오늘 이러한 간단한 단계를 취한 자신에게 감사할 것입니다. 건강하세요. 그리고 당신의 정신이 명석하고 기억이 앞으로도 오랫동안 생생하게 유지되기를 바랍니다.